교실 풍경. 카메라 마이너스 와이드샷, 시끌시끌한 학생들 모습. 배경음 마이너스 교실 소음, 아이들 웃음, 종이 넘기는 소리. 액션 마이너스 선생님 김정우 마흔두 세의 교탁에 서서 “얘들아, 조용히 하자.” 단호한 목소리로 말한다. 학생들은 “우리 선생님 무섭다”는 표정을 짓는다. 이 반의 아이들은 선생님을 조금 무서워합니다. 하지만 그건 이 이야기의 시작일 뿐입니다. 급식 시간이다. 민수 가면 클로즈업. 식판에 반찬이 적고 혼자 늦게 식사 시작한다. BGM 마이너스 잔잔한 피아노 시작. 선생님이 급식 배식대 쪽으로 다가가 아주머니에게 작게 속삭인다. 효과 마이너스 마이크로 작은 목소리, “민수 거 조금 더 주세요.” 누구보다 눈치 빠른 정우 선생님은 아이의 작은 결핍을 먼저 알아차립니다. 남몰래 한 일들. 우산 사건이다. 장면 마이너스 비 오는 날, 민수가 가방만 메고 걷는 모습. 빗방울 클로즈업. 액션 화면 전환. 다음 날 민수 책상 서랍에 새 우산 놓여 있다. 소품 쪽지 “우산은 하늘이 주는 약속이에요.” 손글씨 클로즈업. BGM 감성 어쿠스틱 기타. 에피소드 이 운동화 사건. 장면 마이너스 체육시간, 헐렁한 운동화 신은 민수발 클로즈업. 전환 마이너스 잃어버린 물품 보관함에서 민수가 딱 맞는 운동화를 발견하는 장면. 액션 마이너스 화면 구석에 선생님이 슬쩍 미소 짓는다. 반전과 진심. 학생 인터뷰. 선생님은 무섭지만 진짜 재밌어요. 다른 학생 저 발표할 때 뒤에서 엄지척 해줘요. 민수 인터뷰. 저를 신경 써주는 사람이 있다는 게 좋아요. 졸업식 날 민수가 선생님에게 카드 건넸다. 카메라 카드 속 글씨 클로즈업. 저 다 알고 있었어요. 감사합니다. BGM 잔잔한 스트링 감정 고조. 액션 선생님 눈시울 붉어진다. 빈 교실, 해가 들어오는 창문. 선생님 인터뷰. 제 이름은 잊혀도 아이 마음에 남는 믿음은 오래 가야죠. BGM 피아노 현악기 크레센도. 페이드 아웃.